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원발TV 탤런트 이원발입니다. 자, 오늘부터 이원발TV는 코로나 전국으로 인해서 어려움에 처해 있는 각 중소기업에서 생산되는 우수상품을 비롯해서 우리 농어민들이 생산하는 농축수산물 등을 대상으로 홍보방송을 시작합니다. 본 방송은 이원발TV의 이익을 위해서 편성한 것이 아니고 어려움에 처해 있는 우리 중소기업과 농어민들을 응원하고 돕기 위한 방송임을 먼저 밝힙니다. 따라서 일체 수수료나 홍보비를 받는 것이 없고요. 홍보해드리는 상품의 업체와 직거래를 연결해드리는 방송임을 밝힙니다. 자, 여러분, 사람이 건강하게 살려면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체온을 유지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의 체온을 1도만 계속 올려줘도요, 생명을 10년 연장할 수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만큼 사람의 체온이 올라가면 체내에 있는 유해균들이 살 수 없는 환경이 돼서 건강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항상 건강하게 살려면 체온을 유지해 주는 게 중요하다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원발TV는 홍보방송 첫 번째로 사람의 체온을 올려주는데 최고의 식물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겁니다. 이게 뭘까요? 산삼입니다. 산삼. <laughs> 효천영농조합 그 박정욱 대표가 재배한 산삼인데요. 산삼하면 여러분들 뭐 많이 들어보시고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자세히는 모르죠. 특히나 그 산양산삼이 어떤 건지 자세히 모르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산양산삼이 어떤 건지를 자세히 알려주실 분 한번 초대했습니다. 우리 효천영농조합 박정욱 대표 한번 모셔볼까요? 예, 어서 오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아이고, 이 파주까지 오느라고 앉으세요.
네, 네네.
일단 여기가 뭐 <laughs> 그냥 좌방의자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자, 우리 박 대표님 모셨는데, 아니 그러고 저러고 왜 여름에 그 왜 장마다 뭐 태풍이다 와가지고 피해가 많다고 제가 얘기 들었는데 어떻게 수습은 좀 잘 된 거예요?
네네. 네, 여러분들, 걱정해 주셔서, 수습은 이제 다 했습니다. 했는데, 많이 힘들게 수습을 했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고생했어요, 고생했어.
네. 네.
이게 참 이 산삼 <laughs> 켜가지고 장마 져가지고 휩쓸려 가고 그러면은 이게 만만치 않을 거예요. 그래서 사실 우리 이원발 TV가 우수 중소기업이 있잖아요. 그 중소기업에서 나오는 제품하고 또 우리 농민들 이렇게 좀 농사 짓는 것들을 이렇게 좀 코로나19 때문에 더더군다나 얼마나 어려웁니까? 그래서 그런 거를 대비해서 좀 우리 이원발 TV가 좀 홍보를 해서 이걸 좀 많이 우리 소비자들이 좀 찾을 수 있게끔 그런 걸 모티브를 좀 해보려고 홍보 방송을 좀 준비했어요.
네. 네네.
그 첫 번째 순서로 우리 효천영농조합 우리 박 대표님이 재배하는 이 산양산삼, 이 몸에 좋잖아.
네.
그래서 이걸 좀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 자, 그러면 이 산삼이 뭐 어떤 거고 그런 걸 좀 간략하게 한번 우선 소개를 좀 해주실래요? 예.
네네. 산양삼이라고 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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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가로 열고 이제 장뇌삼이라고 하는데요.
예. 예, 예, 예.
본 명칭은 산양삼이라고 부릅니다.
예.
예, 우리 산양삼은 인삼하고 틀리 산에서 재배를 하는 게 특징입니다.
산에서, 예, 예, 그러겠죠.
네네.
예.
네. 인삼은 밭에서 이렇게 재배를 하지만, 예, 우리 산양삼은 산에서 비탈진 곳에서 그 경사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음, 음. 아, 평지는 안 되고,
네, 경사가, 그렇죠. 경사가 있는 이유는 그 물 빠짐 때문에.
아, 물이 고여 있으면 안 되는구나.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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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이 그냥 쫙 잘 빠져야 되는구나.
네, 맞습니다.
아, 그렇구나. 예.
예, 우리 산양삼은 이 물하고는 굉장히 상극입니다.
음,
그래서 물 빠짐이 반드시 좋아야 되기 때문에 비탈진 곳에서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인삼은 상대적으로 또 그냥 비탈진 곳이 아니래도 사실 재배가 되잖아요.
네네네.
아,
그 이제 그 유전자, 즉 종자 자체가 틀려서 인삼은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물을 먹고 자란다고 보시면 되고, 우리 장뇌삼은 유전자 자체가 물을 굉장히 싫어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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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러니까 마른 땅에서 살 수도 있고, 네.
아하, 아.
그러니까 비가 많이 오면 굉장히 싫어합니다. 얘네들은.
근데 그 인삼은 제가 알기로 6년근이 최고의 연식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네.
6년이 넘어가면은 뭐 썩는다는 얘기를 내가 들었는데, 뭐 그런 거는 또 어떻습니까?
네네. 아, 좋은 질문이신데요. 인삼 자체가 그 사폴린 성분이 그 RG1이라는 게 있습니다.
음, 음. RG1.
예, RG1이 뭐 물론 그 함양 효과도 있고 피로회복 등등 있지만 유전자 자체가 6년이 넘으면 썩게 돼 있습니다.
예. 음, 음.
인삼은.
아, 아,
네네. 그래서 인삼 7년근은 못 드셨죠. 그래서 6년근 인삼, 6년근 인삼 하는 게 6년까지밖에 못 사는 게, 예, 인삼입니다.
음, 음. 글쎄, 아하, 그런 차이가 있구나.
네.
자, 그러면 일테면 산삼과 인삼의 차이점을 얘기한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네. 아, 차이점은,
음,
자, 그 인삼은 일단 크다.
그지? 아, 그렇죠.
예, 크다.
엄청 크더라고.
네.
예, 예.
그 6년근만 하더라도 그람수로 이야기한다면 하나의 그 소위 뭐 팔뚝만한 크기도 있습니다.
음, 음, 음,
인삼은 그 종자 자체가 비대하게 크고, 우리 산양삼은 뭐 10년, 20년이 돼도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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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람수로 이야기하면 한 15g, 최대한 15g, 20g이 최대 큰 겁니다.
아하. 그래서 우리 박 대표님은 이 산양산삼을 이렇게 재배하기 시작한 게 그러면 뭐 언제부터 시작을 한 거예요?
네, 이거 이 보면 여기에 보시면 이 빛바랜 사진인데요.
음, 음, 음.
이게 씨름 선수고 박강덕 씨 아시죠? 예, 옛날에 람바다.
박광덕이야, 알죠. 유명한, 예, 예. 또 이 에너지 원이잖아, 또.
예. 네네.
씨름 선수.
박강덕 선수가 저 모델인데 이게 사진 찍은 게 약 16년 전 저 모습입니다.
음. 예, 예, 예.
지금 제가 좀 예, 그 16년 전인데 이 사진이 말해주듯이 제가 이 재배한 지가 20년이 됐습니다.
이거 좀 보여드리면, 예, 예. 음.
와, 20년.
네네.
그럼 20년 산이 나온다는 얘기네?
그렇죠. 그 국내 최대가 어떤 분들은 뭐 25년 장뇌삼을 먹었다 이러면은 그건 아니고 어디에 가면 자기가 원조 원조 이런데 원조는 솔직히 제가 최초의 재배를 성공한 게 우리 효천영농조합에서 제가 최초의 장뇌삼 재배를 성공을 했습니다. 네네.
처음으로 산양삼을 처음 재배하는데 성공을 하신 분이라, 이거 대단하지 않습니까?
네. 네네.
<laughs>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네.
이건 뉴스감인데?
네.
세계적으로?
<laughs> 네.
그렇구나. 예. 자, 그러면 효능이나 이런 면에서 인삼하고 어떤 차이점이 좀 있습니까?
네. 아, 분명히 월등히 차이점이 있죠.
예.
이 보시면 요즘에 지식백과에 보시면 다 자세한 내용이 나와 있지만 우리 인삼도 좋지만 장뇌삼은 특히 그 RG1부터 RG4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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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엄청난 함양 효과가 있고, 네, 그러니까 인삼의 130배에 달하는 사폴린 성분이 있어서, 예, 그렇다면 해서 인삼 130뿌리하고 장뇌삼 한 뿌리하고 안 바꾼다는 이런 말도 있거든요.
아하. 작지만은 그런 효능들이 월등하다는 얘기 아닙니까, 지금?
네네, 그렇죠. 예, 예, 네,
그렇구나. 예. 자, 그러면 이게 지금, 아하, 이 종류가 지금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요 종류별로 좀 한번 소개를 한번 해주시래요? 이게 몇 년짜리고, 지금 한번, 이게 우리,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르신다고 이게 산삼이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를 잘 모르니까 설명을 좀 한번 자세히 좀 해주세요.
네. 아, 예, 예. 네네. 네네. 네, 제가 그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예. 예, 예, 예.
제가 지금 우리 효천영농조합에서 판매하는 그 연수, 이게 지금 현재 제가 이거 들고 있는 게 7년근입니다.
네, 예. 아, 이게 7년근.
네, 7년근인데, 네네.
와, 아, 요렇게, 요래요. 이게 7년이다 했대요. 1년. 아, 요거. 그러니까, 인삼의 7년근은 막 이게 팔뚝만한데, 7년근이 나오지도 않지만, 예.
네. 네, 그렇죠. 인삼 7년근이 없죠. 네.
이게 왜 이렇게 안 자라는 거예요?
그건 저기 종자 자체가 예를 들어서 우리 박강덕 선수는 크잖아요.
산삼은. 음, 음,
네? 그 자기 친형은 좀 작습니다.
음.
같은 부모님이 계셔도 그런 차이입니다.
아.
그래서 이 장뇌삼 자체가 유전자 자체가 이렇게 크지를 않습니다.
아, 산삼은 워낙 작다.
네, 네네, 네네.
그럼 그만큼 여기에 응축돼 있다는 얘기네. 그러면 어떤 성분이나 이런 것들이.
네, 그렇죠. 네, 네, 네네, 네, 네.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이게 7년짜리고. 자, 그러면 또 뭐가 있을까요?
그 다음에 이게 지금 13년근입니다.
예. 와, 와, 이게 13년.
네, 네.
와, 한번 봅시다. 이게 확실히 그 내두 이런 게 다른데요?
네네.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예, 예. 오.
지금은 7년근과 13년은 이제 요 내두, 목이라 그러죠, 목.
음. 예, 예, 예.
예.
우리가 그 나무를 이야기하면 나무 나이를 갖다가 나이테로 이렇게 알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우리 장뇌삼 이건 삼은 뭘로 나이를 측정하냐? 우리 전문가들은 세 가지를 보는데요. 뿌리와, 예, 뿌리 여기 인삼에는 잔뿌리가 없죠.
뿌리, 뿌리, 예, 예.
예, 우리 장뇌삼 이 정도 뿌리면은 굉장히 긴 건데 나이가 이렇게 나이가 안 되면 이렇게 뿌리가 발달이 되지가 않습니다.
예. 아, 길질 않다.
네, 네.
아.
그리고 이 내두, 어떤 분들은 1년근이면 내두가 하나가 올라온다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고 저희들이 씨를 갖다가 이제 심었을 때 1년, 2년, 3년째는 내두가 형성이 안 됩니다.
예. 예, 예.
네, 네, 네네.
한 3년까지는?
4년째 이제 한 칸이 올라오는 거죠. 그러니까 내두로 봤을 때 하나가 올라왔다면 약 4년, 5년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허. 그래, 아까 이게 7년짜리도 이게 내두가 별로 없어.
네네.
거의 없어. 이게 뭐 보세요.
네네. 예.
조금 나온 정도인데.
네, 네, 그렇죠. 여기 지금 눈으로 외관상 보면 여기 한 칸, 두 칸, 세 칸 정도 잡으면 되는데, 예.
글쎄, 글쎄. 예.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게 먹은 나이, 땅에서 2, 3년을 갖다가 자라면서 4년째 내두가 형성이 됩니다. 네. 네, 그거, 네.
아, 그런 차이가 있다.
네네.
아.
그래서 이 내두를 보고 나이를 갖다가 구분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laughs> 네네.
야. 자, 그러면 이게 지금 이거는 내가 볼 때 심상치가 않아요. 아까도 딱 펼치는데 <laughs> 이건 보통이 아닌 것 같은데 내 비전문가가 보기에도 뭔가 이건 좀 독특하고 좀 특이해 보이는데 이거는 몇 년짜리예요?
네. 네. 예. 예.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우리 배우님께서 한번 맞춰보십시오.
네. 네, 네.
맞추면 제가 500원 드릴게요.
네.
<laughs> 자, 이거 대략 봐도 이 7년, 13년근입니다.
네. 500원 좋다. 네.
이게 몸집도 좀 크죠?
예.
내두도 좀 발달됐죠?
예.
그러면 한 몇 년 정도 됐을까요?
내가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네, 네,
들고 비교를 해보면은 조금 대략, 어우, 이건 벌써 씨알이가 달라. 이게 지금 13년이라고 했잖아요?
네.
이거 한 20년 됐겠는데? 안 그럽니까?
아, 얼추 맞습니다.
맞죠?
예, 예, 예.
20년짜리야, 이거. 그러니까 초창기 때 우리 박 대표님이 심은 거구만, 이거.
그렇죠.
와, 이거 진짜. <laughs> 어? 이게 20년짜리입니다, 여러분. 20년. 예, 예, 예. 아이고, 예. 자, 그리고 뭐, 보충으로 이게 20년짜리에 대한 설명을 좀.
자, 네, 20년, 벌써 이제 아까 13년짜리 제가 설명했듯이 20년째는 벌써 내두가 길고 발달이 아주 됐고 이 뿌리가 보면은 쫙 발달이 됐잖아요.
예.
예.
그렇죠.
벌써 이 자세가 나온 게 사람 나이를 들수록 이 내두가 발달이 되고, 예, 예, 뿌리가 발달되고 몸집도 좀 크고 이 더 이상의 몸집은 거의 안 큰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여기서 세월이 가도.
예, 네, 네네.
아, 그렇구나.
세월이 가도 더 이상은 안 큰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걸로 그냥 이제 내두만 조금 더 커질 뿐이라는 거죠.
그렇죠.
연식이 가면서 뿌리가 더 잔뿌리가 날 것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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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몸집은 이제 여기서 더 이상 안 큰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잔뿌리가 생명이구만. 그러니까 산삼은, 그죠?
네네.
아, 그렇게 봐야 되겠네.
네.
내두하고.
네네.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자, 그러면 <laughs> 이게 <clears throat> 사실 사먹는 입장에서는 가격이 중요하잖아요.
네. 그렇죠.
이게 일단 정가를 얘기해 주세요. 이게 도대체 20년짜리, 7년짜리, 지금 13년짜리 있는데 이게 어쨌든 그 효천 영농조합에서 우리 소비자들한테 판매를 할 거 아닙니까?
정가. 네, 네. 네네.
그럼 판매하는 가격이 얼마인지부터 좀 이야기를 해 주실래요? 예.
지금 현재 우리 네이버 쇼핑에 보시면 11번가나, 예, 거기 보시면 우리 판매를 하고 있는데, 네, 그건, 그게 이제 가격이 나와 있지만,
아, 네이버 쇼핑에? 예, 예, 예. 네.
자, 여기도 설명서에 보면 가격이 대략이 나와 있거든요.
예. 아, 여기에. 아, 그러네.
네네, 네네,
와, 다섯 뿌리가 이게 7년근, 8년근 다섯 뿌리가 25만 원.
네,
예, 10주면은 이제 50만 원. 예, 그렇게 되네요.
네, 네,
그리고 10년근, 12년근이 얼마죠? 이게 35만 원.
네.
맞죠? 그리고 다섯 뿌리입니다. 그리고 이게 몇이죠?
15년근.
15년짜리가 50만 원. 그리고 17년짜리가 이게 얼마예요? 60만 원.
네.
오, 20년짜리 안 나와 있네.
예, 이거 팜플렛 만들 때는 또 20년짜리가 사실 없었었습니다.
그렇구나, 그렇구나.
<laughs> 네네. 그래서 또, 네.
그러면 이제 이 가격 확실히 넘어간다는 얘기네.
네네, 그렇죠. 그럼 또 가격상 또 우리가 부담이 가서 너무 고가라서 이건 인터넷 판매를 사실 안 하고 있습니다.
어떤 정가 기준으로. 20년짜리는?
네, 네네.
아, 그러니까 특별 주문이나 뭐 이런 경우 판매를 하는군요.
네네, 그렇죠. 네네.
아, 그래요. 대략 지금 보니까 그러면 7년짜리는 다섯 뿌리 기준으로 해서 25만 원, 그리고 12년짜리는 35만 원, 15년짜리는 50만 원, 17년짜리는 60만 원 이렇게 되는 거군요.
네. 네네.
아, 그러면 <laughs> 자, 이게 이제 네이버에서 판매된 가격이죠.
네네.
그러면 이제 우리 이원발 TV 구독자들한테 뭐 특별한 혜택을 줄 수 있는지 한번 어떻습니까?
네.
우리 <laughs> 그래도 예.
<laughs> 물론 혜택 드려야죠.
예, 예, 예.
자, 예, 네, 네네, 그렇죠.
그래서 그게 중요하니까 예, 그거를 예, 뭐 할인율로 말씀해 주셔도 좋고 또 정액으로 얼마 이렇게 해주시겠다 이렇게 약속을 해 주셔도 좋고 예, 한번 좀 소개를 해 주시죠.
네. 네. 네, 그러겠습니다.
예. 네.
제가 이제 인터넷 판매도 하지만 또 제가 이제 오래됐기 때문에 또 지인들, 또 사업하신 분들이 명절 때 되면 선물용으로 많이 나가는데 이 고가면 부담이 가잖아요.
음. 음. 네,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우리 인터넷 판매는 좀 약간 다소 비싸다는 거, 왜냐면 우리 수수료도 나가고 등등 이제 그런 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는데, 제가 직거래를 제가 직구로 보내드리면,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 예, 예, 예. 네.
자, 이 우리 인터넷가에 약 50% 정도 다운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와,
50% 정도.
아니 그러면 아니 이게 지금 17년짜리 아까 이게 17년이라고 그럼 아까 50만 원 이렇게 적혀있는데 그 반 가격으로?
네. 네네.
아, 그렇게 주실 수 있어요?
네네.
우리 구독자들한테?
네.
여러분 <laughs> 땡 잡았네.
네.
<laughs> 땡 잡았어. 야, 반 가격 50%에 단 우리 이원발TV 구독자를 확인해 주시면은 반 가격으로 여러분께 배송이 된답니다. 예. 제가 요거에 대한 설명은 제가 자막으로 잘 넣을 테니까, 예, 그렇게 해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 50%입니다. 예, 이 가격에는 아마 살 수 없을 것 같은데, 그죠?
네, 그렇죠.
예.
50%라는 건 사실 또, 제가 도매가 그대로입니다. 도매가.
아, 그대로.
예. 그러니까 그뿐 뭐 수수료 뭐 다 뺀 나머지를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특별히 제가 50% 해서, 예.
예. 예. 자, 이게 사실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면 네이버 쇼핑 같은데 온라인상에서 이게 형성된 가격을 갖다 거기서 50% 해준다는 겁니다. 이거는 아주 특별한 케이스입니다. 여러분, 이게 이원발 TV니까 가능한 거니까 그렇게 아시면 됩니다. <laughs> 예, 자, 그리고 이 이원발 TV는요, 지금 이렇게 홍보방송 하는 것이 수수료를 받거나 홍보비를 받거나 이거 하나 없습니다. 괜히 오해하지 마십시오. 다만 우리 농민들, 농어민들 또 중소기업들이 어려움을 감지해서 아, 이렇게라도 내가 좀 보탬이 되면 어떨까 싶어서 제가 채널 갖고 있으니까요. 지금 제 맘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 홍보를 해드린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효천영농조합 박정욱 대표가 그야말로 이 산양산삼 정성스럽게 재배한 대한민국의 독보적인 어떤 그런 기술로 이 개발한 산삼을 여러분께 50%에 그리고 이게 20년짜리가 나와 있는 게 없대요, 거의. 왜냐면 초창기니까 그렇지 않겠습니까? 예. 겨우 나와봐야 한 10년, 뭐 15년 이 정도밖에 안 되겠죠.
네.
뒤 후발주자들이 했을 때, 재배를 했을 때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건데, 정말 이런 삶들은 귀한 삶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사실 산삼처럼 면역력에 좋은 게 없잖아요. 그래서 면역력을 키우기 위해서 우리 효천영농조합 우리 박정욱 대표의 산양산삼 여러분들 꼭 요 번호로, 이게 직접 우리 박정욱 대표하고 연결되는 번호입니다. 그거 확인하시고 전화를 딱 하셔서 이원발TV 확인해 주시면 이 가격에 절반 가격에 여러분들 건강 챙기실 수 있습니다. 아셨죠? 자, 박 대표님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네. 이렇게, 네, 네.
예, 너무 멋지게 소개를 해주셔가지고.
또 이렇게 좋은 또 기회를 주셔서 저한테 큰 도움이 또 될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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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금 미진한 게 있으면 얘기하세요.
네.
이런 때. 뭐 좀 더 얘기를 하고 싶다.
아, 그 요즘에 이 우리가 지금 다들 겪고 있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이 저런 코로나엔 면역력으로, 면역력엔 장뇌삼으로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최고지. 예. 아, 멋있다. 예.
<laughs> 네.
자, 코로나엔 면역력으로, 면역력엔 장뇌삼으로 효천영농조합 장뇌산삼입니다.
면역력엔 장뇌삼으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자, 손 흔들어, 손.
네, 네.
<laughs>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꺼, 꺼, 꺼.
<laughs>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